제가 이 귀 얘기를 하자면 귓구멍이 좀 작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 되게 그 왜 귀 안에 넣는 그 차폐 잘 되는 이어폰 있잖아요. 그게 거의 안 들어가요. 그거 맨날 넣으면 튀어나오고 튀어나오고. 그래서 이렇게 도끼형밖에 못 껴요. 거의 못 낍니다. 진짜 쬐끄만 애 아니면. 그래서 웬, 이것도 지금 커요. 도끼형도 커가지고 오래 끼면 오래, 별로 오래 끼지 않았잖아요. 지금 한 시간 반도 안 됐는데 귀가 아파요. 귀 속이 아픈 게 아니라 그 귀 바깥 바퀴가 아파요. 너무 쑤셔 넣는지라. <laughs> 귓구멍이 작다는 만담, 그냥 만담을 해보았습니다. 귀가 아파가지고. 아이고, 얘, 얘 뭐야? 얘, 얘 알리야? <gasps> 얘 좀 커요. 어머머머머머. 중간 보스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때다. 얘 멈췄을 때, 멈췄을 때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우, 공격한다. 아유, 아유, 아유. 스태미너를 팍팍 씁시다. 얘를 죽이기 위해서. 빵, 빵. 됐다. 됐어요. 죽였어요. 휴휴. 갑시다. 라, 라고데사? 가시라고데사인가요? 보스. 돈 먹었나? 먹었네. 하, 숨을 한번 쉬고 가보죠. 보스. 아! 어떻게 생겼을지. <gasps> 으아! 어휴, 어휴, 저 다리 보세요. <gasps> 뒤에 쬐끄만 애도 있어요. 뭐야? 어떡해. 좀 숨을까요? 기둥 좀 부셔볼래? 어휴. <gasps> 어휴, 아유, 아유, 이, 어우, 공격할 것 같아요! 산성동액. 온몸이 타는 듯한 고통이래. 어휴, 어휴, 어휴. 얘는 독, 어우! 어떻게 피하지? 피할 틈을 안 주네? 피해요, 피해, 피해! 아우! 어우! 진짜 세다! 아, 쓰러졌어. 원래 두 마리 전투인데 한 마리 바, 바뀌었어요? 아, 이거 한 마리도 너무 어려운데? 어우! 어쩜 좋아, 이걸. 아유, 아유, 피해, 피해! 다가, 피해! 피해. <gasps> 두근두근 거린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먹을게요. 어, 얘 너무, 너무, 언제 공격을 하지? 이럴 때? 안 돼. 아유, 아유, 아유. 옆으로 피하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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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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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다가! 피해, 피해, 다가! 다가, 피해. 어, 쏜다, 쏜다, 쏜다. 쏜다, 쏜다. 안 돼, 쏜다, 쏜다. 이런 상태에서 이거 빨리 씁시다. 써요, 한 대. 한 대 때리고 튑시다. 어, 이, 아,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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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피해. 산성동객 피하고. 아우, 내 쪽을 보면 이렇게 피하고, 옆으로. 아, 까! 피해!
오, 난리 나네, 난리 나네. 자, 난리 나네, 난리 나네, 난리 나네. 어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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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안 돼! 피해. <laughs> 아, 미치겠다. 이때다. 아오, 공격하려 그러면 날 봐버리네. 아유, 오! 근데 어느샌가 죽였어요. <laughs> 나도 모르게 죽였다. 뭐지? 저거 써서 그런가? 액티브 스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빨리 죽는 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죽였습니다. 어쨌든 우리 타가 수고했어. 산성, 산성도갱 맞으면서 우리 싸웠다. 수고했어. 우리 타가. 이놈의 자식. 어떻게 생겼나 보자. 오케이. 어휴. 다리 보세요. 이 다리. 어휴. 저장하고 돌아갑시다. 아. 뭘 얻었죠? 뭘 주지 얘는? 아이템. 뭔가를 줬죠. 아이템을 또 뭘 줬어. Spider Lord Boots. 오, 좋다. 지금 낀 거보다 좋아요. Spider Lord Boots. 짠! 오, 뭔가 더, 오, 막 뿔도 생겼다. 이거 세트인가봐요. 위에랑. Spider Lord Pants. 생명력 오십을 깎아먹네. 방어력도, 파괴시 방어력. 추가 피해도 줄어들고. 그래도 낍시다. 우리 세트로 낍시다. 이렇게. 오, Spider Lord 세트예요, 지금. 와, 이, 이 가시가 장난이 아니네. 위험이 쩐다. 이거 봐요. 뽕! <laughs> 가시뽕. <laughs> 장난 아니네요. 갈까요? 누구한테 가야 되지? 레벨 S? 부재 중입니다? 레벨 S 부재 중인데 메인 스트림 진행하면 돌아온대요. 그러면 메인 스트림을 진행해야겠죠? 아직 시간 있으니까 한 판 더 가봅시다. 진짜네. 한 마리로 바뀌었네. 아, 이거 두 마리였으면 진짜. <laughs> 저 어떡해요. 폐허 위의 악몽. 이건가? 이거 내가 지금 깬 거 같은데? 이계로부터의 침입. 이건 어디예요? 봅시다. 지도에서 어디에 있는지 궁금하다. 이 다음이 얼음 계곡? 아니다. 미지의 지역? 어, 여기 징후인데? 여긴가? 아, 여기는 아율른이네요. 아율른. 아율른. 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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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가도 되겠죠? 파티 생성 한번 해볼까요? 혹시 모르니까 다른 분들 오실 수도 있어요.
같이 가면 좋으니까. 더 나이트. 이게 죽였던 애 같은데 제 생각에. <gasps> 이 갑옷 때깔 좀 보세요. 이 빛, 빛, 빛 받아서 빛나는 거 좀 보세요. 와, 윤기가 장난이 아니다. 진짜 거미 가죽으로 만들었나? 무시무시하네. 색깔도 완전 시뻘게 가지고. 칼은 안 주나? 더 좋은 칼도 줬으면 좋겠는데. 뉴가 뭐가 많이 떴다. 뭘 줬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거 무슨 정렬 좀 할까? 이 반가운 인사 티켓. 아, 이거, 이거 하면 에이피 주죠? 사용기한이 지났대. 아, 아깝다. 다, 그럼 이거 버려요? 어떻게 버리지? 바깥으로 이렇게 버려지나? 버려지네? 아깝다. 에이피 주는데 이거. 바로바로 써야 되는 거군요, 이거. 그 네베레스 마법연구실 직접 찾아봐도 없어요? 없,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메인 퀘스트로 왔는데. 가, 한번 가볼게요, 이 다음에. 이건 뭐야? 포장된 무지개 아바타 염색 앰플 상자? 포장된 품질 플러스 쿠폰? 뭐지? 뭐, 뭐 이상한 아이템들을 막 줬네요? 나도 모르는 새 아이템이 생겼네? 보스랠리 입장권, 캠프파이어 키트, 일일 미션 완료 티켓. 뭔가를 막 줬구나. 응? 이비의 시선님 오셨어요. 어, 오셨다. 같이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 Hi, hi라고 해야겠다. <laughs> 영어밖에 안 쳐져요. Hello, hello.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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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You, you. 아, 이거, 이거 안 쳐지지, 왜? <laughs> 영어밖에 안 쳐져요. <laughs> 영어밖에 안 쳐져요. 외국인인 줄 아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Go go! 확실히 오늘 뭔가 좀 이 로딩 시간도 좀 긴 것 같고 컴퓨터가 약간 버벅이는 것 같은 느낌? 이야! 레벨 오십삼이시네요. 이비의 시선님.
이압. 아, 이거 폭탄이구나. 아, 폭탄 터뜨렸네요. 폭탄인 줄 모르고. <laughs> 폭탄, 폭탄. 오, 오, 멋있다. 빛 받으니까 멋있네요. 다 죽이셔, 다 죽여주셨어. 쿵. 아, 얘네 오랜만에 본다, 얘네. 야! 이런 애들. 맞아, 맞아. 얘네 이런 애들이었죠. 그, 얘네가 뭐더라? 그, 뱀파이어들. 이, 이, 귀족 뱀파이어들. 이, 랜스 같은 거 쓰는 애들. 이야! 회복의 요정이신가? 타이틀이? 이 더, 얘 이름 뭐더라? 더 나이트? 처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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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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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빠! 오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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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 임마, 너. 너 안 죽었지, 너. 빠! 궁짜. 다 죽었죠? 고고. 마지막 전투가 될 것 같아요. 지금 삼십 분이 넘어서 여기까지만 합시다. 이 전투는 끝내도록 하죠. 빵! 아, 뭔가 액티브 스킬 써보고 싶은데? 이렇게. 에스피가 부족합니다. 아, 이거 쓰면은 모아야 되는구나, 에스피를. 헉, 뭐야, 이거? 마법인가? 마법 쓰신 거예요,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야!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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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죽었니? 살았니? 달려! 이비 액티브 스킬이에요, 방금 그거? <gasps> 내 액티브 스킬이랑은 차원이 다르네. 너무 <laughs> 멋있는 거 아닌가? <laughs> 아, 네 액티브 스킬도 여러 개가 있으니까. 아, 스킬 좀 배우고 올걸. 우리 에이피 포션 그래도 좀 먹었는데, 그죠? 몇 개 더 올릴 수 있을 텐데. 금요일에, 금요일에 더 올려, 올리고 전투를 더 떠나봅시다. 달려라. 이비신가 보다, 이분. 야! 이비는 뭐죠? 마법사인가? 피용. 뭐지? 어, 나왔다. 너냐? 쟤는 뭐야? 헛, 버트. 얜 애쉬. 쉬. 나잇, 레드도 있구나. 어, 얘네 아까 저번에 그때 다 죽였던 애들이네. 아유!
왕! 칼리시! 와, 계속 나온다. 이거 좀 같이 오길, 이거 멀티로 오길 잘했다. 얘는 누구야? 더 나이트? 얘가 더 나이트예요? 얘가 더 나이트구나? 너, 너, 너. 아이고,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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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불타겠다. 불타겠다. 우리 타기 불타겠다. 불탄다, 불탄다. 뭐죠? 공중에 떠 있었어요. 이비가 띄운 건가? 불타고 있어, 우리 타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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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이 젤리 뭐야? <laughs> 이거 뭐지? 젤리, 이 젤리 뭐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이비의 시선님. 이 젤리 뭐지? 죽은 건가? 안 죽은 건가? 야, 안 죽은 거 아니에요, 이거? 때려지는데? 아닌가? 이상, 이상한 렉이군요. 저장하고 돌아가 볼게요. 특이하네. 아, 이거 진짜 같이 오길 잘했다. 혼자 왔으면 고생할 뻔했어요, 엄청. 애, 보스들 엄청 많이 나왔네. 아름다운 언어의 사용은 플레이어의 또 다른 레벨입니다. 뭐야, 봅시다. 이거 아니요? 아, 브린과 대화해보래요. 브린, 브린. 브린이랑 되게 많이 뭔가 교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친하진 않은 것 같아요. 아직도. 대면대면한 사이. 돌아왔습니까? 용케도 무사하셨군요. 이거 봐요. 이 멘트가 뭐 이래. 내 죽을 줄 알았다는 거야? 뭐야? 아율룬에서 국지적인 차원 왜곡이 느껴졌습니다. 어, 이게로부터 왔나봐요. 그렇습니까? 악마들의 대군이. 하지만 차원 왜곡의 규, 규모로 본다면 그것조차 척후병들에 불과할 겁니다. 본진은 이제부터 들어닥치게 되겠지요. 네베레스는 아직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실반까지의 거리는 그렇게 가깝진 않으니까. 아, 실반이 얘네 그건가 봐요. 이 종족의 그 주거지라고 해야 되나? 미안하게 되었습니다. 왜 사과를? 사과해야지. 이 정도면 해야지. 아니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뭐 잘못한 거 아니에요? 나, 나한테 뒤에서? 일개 용병이었던 당신이 침묵의 기사단과 연계될 필요는 없었습니다. 그때 옆에 있었던 사람으로서 일말의 책임감을 느끼게 된 것뿐입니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네베레스는 이것도 그 힘을 가진 자들의 운명이라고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만 뒤늦게 후회가 되긴 하는군요. 적들은 강합니다. 하지만 지금 당신이 아니라면 막을 사람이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친구 여기 있어. 여기 있구나. 친구 요새 또 아율른가? 자주 가. 또, 또 술 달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 아저씨? 왜 자주 가? 스승님. 프린, 이 녀석. 왜 보고만 있어? 이게 무슨 일인지 몰라? 그렇다고 제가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어둠이 모이고 있어. 아율룬의 하늘이 어두워졌어. 그러니까 가면 안 돼. 그래도 가야 해. 후회하게 되더라도. 그곳에서 앨리스 죽었어. 그 친구 잘못한 거 없었어. 여기 우리 친구도 잘못한 거 없어. 이런 일을 맡을 의무 같은 건 없어. 걱정하고 있네요, 저를. 알고 있습니다. 누가 몰라서 이런 일을 부탁하는 줄 아십니까? 그래? 그렇다면 좋아. 뒤늦게 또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다면, 아율룬에 가고 싶다면 가도 좋아. 하지만 조심해야 할 거야. 원하는 결과를 찾길 바랄게. 니엘은 마법연구실을 나가버렸다. 그 말대로입니다. 뒤늦게 후회하게 될까 두렵습니다만 당신에게 부탁하고 싶습니다. 네베레스가 돌아오기까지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합니다. <gasps> 나한테 또 부탁을 하는 거구나. 부디 그때까지 적들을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몰래? 네베레스 몰래? 그렇군요. 자, 용병단 소식은 뭐죠? 아, 이런 게 용병단 소식이에요? 액티브 스킬 사 회 더 사용해야 일 일 미션 완료네요. 아깝다. 그럼 파편 주는데. 그죠? 아, 이거 아깝네. 어쩔 수 없죠. 우리 가보도록 합시다. 오늘 저의 십삼 일째 마영전 여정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뭘까요? 오늘 우리 계속 저와 함께 해주신 라슈누님과 피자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저 그러면 마영전은 금요일에 돌아오는 걸로 하고 이따가 열 시에 마비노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해요. 이따 봬요. 좀만 쉬고 봬요. 고생하셨어요. 피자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열 시에 뵙겠습니다. 이거 카메라 좀 어떻게 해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